음. 어, 제가 그 지난번에 올렸던 그 사십 분짜리 영상 그거 찍었던 공원에 지금 다시 와 있는데, 어, 그, 그 영상에다가 댓글 달아주셨던, 어, 응? 분들의 그 질문에 대한 대답, 어, <laughs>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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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어, 아, 그 대, 대답, 그, 아, 답변 포함해가지고, <laughs> 이거, 이렇게 버벅거리냐. <laughs> 예, 조금 보충을 하는 얘기를 조금 더 찍어놓고 가겠습니다. 예. 그 뭐, 저기, 어, 뭐, 여기 이런, 이런 것도 있으니까 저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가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. <laughs> 어, 일단 그 제가 지난번에 올렸던 그 사십 분짜리 영상에다가 그 어떤 분이 이렇게 어, 질문을 해주셨는데, 질, 질문, 아, 그, 그거를 질문하고 나서 그 뭐 삭제를 하셨나? 그때 나중에 가보니까는 대, 대답해야지 그러고 나중에 들어가 보니까 없어져 있어가지고, 뭐 그래가지고 그냥 제가 답변을 못 달았는데, 그 지금, 지금 제가 얘기를 하겠습니다. 일단 요거 세임바이크에 요건 하이랜더라고 하는 모델인데, 예, 얘는 가격이 저기 뭐 세임바이크 사이트 들어가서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게 그 뭐냐, 뭐 일단 기본 백만 원은 넘고요. 여기다가 그 뭐 배터리를 어떤 거를 추가를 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가격이 조금씩 달라지는데, 어, 예, 지금 그 배터리가 그 용량이 조금 작은 거를 달면은 뭐 조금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거고, 좀 용량 큰 거를 달면은 뭐 조금 더 값이 나가고 그러는 건데, 뭐 지금, 지금은 이게 보니까는 이렇게 사이트 들어가서 보니까 그때그때 다르더라고요. 근데 일단 지금은 그 뭐냐, 좀 기본 그 팔 암페어짜리로 돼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팔 암페어짜리로 뭐 그 어, 얼마였더라? 백이, 백이십오만 구천 원? 예, 뭐 그런 식이었던 것 같습니다. 예, 그리고 이 하이랜드보다 이렇게 조금 더 크면서 좀 뒷슈바까지 달려있는 그 몬스터라고 하는 모델. 그래서 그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하이랜드보다 좀 이 기본 안장 높이가 조금 더 높아가지고, 예, 이렇게 저, 저는 좀 고민을 하다가 몬스터 말고 이거 하이랜더로 했었던 건데, 예, 몬스터 이렇게 조금 더 크고 그 뭐냐, 예, 뒷쇼바까지 달려있고 좀 그런 모델인 거죠. 이렇게 몬스터가 한 삼십만 원 정도 값이 더 나가는 것 같더라고요. 예, 예, 그런 식이고요. 음, 그, 그리고 참고로 이 배터리는 저는 그걸 제가 샀을 때는 이게 십 암페어짜리가 이제 기본 장착돼 있는 거였는데, 그 십 암페어짜리로 이게 몇 시간 정도 탈 수 있냐라는 질문을 막 이렇게 좀 길에서 말 걸어오신 분들도 말 걸어오면서 이렇게 좀 이것저것 물어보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신데, 그 이게 몇 시간 정도 타냐라는 질문도 되게 많이 받아요. 근데 일단 그 제가 장착하고 있는 그 십 암페어짜리는 그게 처음 샀을 때에는 그게 제가 작년 말에 샀었는데 겨울에, 그래서 굉장히 좀 추운 온도에서는 어 이게 좀 적당히 추운 정도일 때는 뭐 한 다섯 시간 가까이 가기도 하고, 그리고 막 엄청나게 추울 때 막 마이너스 한 십오 도 정도까지 내려가고 막 그럴 때에는 예, 뭐 바람도 막 엄청 세고 막 그런 날에는 이게 한 세 시간 반 정도 만에 끝나고 막 그럴 때도 있었어요. 어 근데 지금은 예, 지금 대충 한 반년 정도가 지난 건데 예, 배터리가 <laughs> 이게 지속 시간이 조금 줄었어요, 솔직히. 예, 그래가지고 지금 한 네 시간도 좀 빠듯, 빠듯하게 가는 약간 좀 그런 느낌인데, 예, 그, 그래서 저는 이게 십 암페어짜리 그 배터리를 하나를 더 사가지고 좀 번갈아 가면서 그냥 쓰고 있어요. 예, 어, 근데 이게 제가 그 배터리 또 하나를 살 때 이렇게 실은 거기 세임바이크 사이트를 통해서 안 사고 저기 약간 어드메르트, 어, 어드메르트까지는 아닌데 하여튼 이렇게 좀 중국에서부터 배송되어 오는 거 약간 그런 거를 샀거든요. 이게 앞만 봐도 이렇게 똑같이 생긴 것 같아가지고 예, <laughs> 그래서 그냥 이렇게 샀는데 예, 확실히 여기 들어가긴 들어가요. 예, 이게 좀 움직이긴 하는데 그게 똑같이 십 암페어짜리를 샀는데 아 지금 그게 좀 많이 그 좀 지속이 안 돼가지고 저, 저기 이제 세임바이크 이거 자전거 살 때 그때 딸렸던 거는 지금 그래도 한 네 시간 정도는 빠듯하나마 가긴 가는데 그 어드메르트, 아 그러니까 뭐 그 어드메르트까지는 아닌데 하여튼 제가 저기 중국에서 배송받아가지고 산 거 그거는 지금 뭐 지금 세, 세 시간도 갈까 말까 예, 좀 그런 상태가 돼 있습니다. <laughs> 예, 뭐 그런데 뭐 그냥 저는 그냥 대충 그렇게 타고 있고요. 예. 아 그리고 그 뭐냐 그 길에서 이렇게 말 걸으시는 분들 중에 예, 이렇게 많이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그 뭐냐 어 이거 이거 이거예요. 그 아유 그 깜깜해가지고 안, 안 보이나? 이게 그 자전거가 이게 그 이게 일 단에서 오 단까지가 아 이게 된, 어 이거 진짜 진짜 안 보인다. 저기까지 가야 되겠다. 아씨. 예. 아씨, 헬멧 떨어져 버렸네. 아이고. 음. 이게 파스 이게 그 일 단에서 오 단까지 그 들어오는 건데 보시면은 예, 그래서 여기 계기판에 잘 안 나오나? 예, 이거는 지금 엄, 지금 뭐냐 예, 이거 위에 거 이거 차 있는 건 이거 배터리 표시고요. 예, 그리고 예, 지금 이거 제가 그 어드메르트, 그러니까 어드, 어드메르트까지는 아닌 거, 그 중국에서 배송받은 그 배터리가 지금 들어있는 상태고, 예, 조금 아까 갈았어요. 음, 이렇게 넷, 다섯, 예, 오 단까지 들어오잖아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그 좀 그 많은 분들이 이렇게 딱 말씀을 하시기를 이게 그러니까 이 일 단에서 오 단까지라고 하는 게 이 전기의 도움을 받는 정도를 말하는 건데, 이게 일 단일 때가 조금이고 그 오 단일 때가 이렇게 많이, 예, 도움을 많이 받는 그런 식인 거죠. 근데 그 어, 사람들이 이렇게 마, 말씀드려 막 그렇게 해서 이게 이렇게 운동을 하려면은 그 운동도 하려면은 그 오 단에다 놓고 하면은 그 별로 운동이 안 되겠지. 이렇게 운동을 하려면 일 단에다가 놔야 되겠지. 막 그런 말씀들을 하시는데, 예, 그게 아니에요. 그게, 그게 아니고 이게 좀 기본적으로 이렇게 전원이 들어와 있는 상태일 때 이 일 단에다가만 놔도 이게 전기가 들어오는데, 어, 이게 전기가 들어오면은 일단 이게 페달을 굴릴 때 그 진짜 이게 힘이 안 들어가요. 일반 자전거 탈 때에 비해서. 그래서 진짜 힘이 별로 안 들어가지고 어, 그 내 발로 이렇게, 이렇게 나 자신의 발로 이렇게 페달을 굴리고 있어도 뭔가 이렇게 허공에다가 대고 헛발질을 하는 것 같은? 예, 약간 좀 그런 정도의 느낌이거든요. 그래서 뭐, 뭐 그렇게도 뭐 운동을 하려면 할 수는 있는데 그렇잖아요. 이렇게 그냥 허공에다가 대고 이렇게 누워가지고 헛발질만 하고 그래도 뭐 운동이 안 되는 건 아니잖아요. 예, 근데 일단 뭐 운동이 엄청나게 많이 되는 건 아니고 좀 그런 정도의 느낌이에요. 그리고 어떤 사람들 보면 이게 그 화면에는, 화면으로 봤을 때 이렇게 잘 실감이 안 나는데 그 실제로 보면 이게 좀 약간 좀 커 보이는 느낌이 있거든요. 지난번에 올렸던 그 사십 분짜리 영상에서도 제가 얘기했지만, 그래가지고 뭐 어떤 분들이 와, 그 자전거 이렇게 크면은 운동 진짜 많이 되겠다 막 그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어, 아니에요. 이게 저 차라리 이렇게 더 작은 크기의 일반 자전거 같은 거 탈 때가 운동은 다 많이 되고 이게 전기의 힘을 빌리면은 그렇게 막 운동이 된, 된다거나 하는 느낌은 아니거든요. 그래서 이게 일 단에다 놓고 있을 때랑 어, 그러니까 이 작은, 적은 단수에 놓고 있을 때랑 이렇게 좀 높은 단수에 놓고 있을 때 차이는 뭐냐면은 이게 힘이 드는 정도의 차이가 아니라, 그러니까 일 단이면은 뭐 이렇게 전기의 도움을 조금 받는 거니까 힘이 많이 들고, 뭐 오 단이면은 이렇게 전기의 힘이 많이 들어가서 이렇게 내가 힘이 덜 들고 그러는 게 저, 전혀 아니고, 이게 그냥 이게 속도 차이예요. 속도 차이. 그러니까 일 단에다 놓고 있는 거랑 오 단에다 놓고 있는 거랑 이렇게 다 그냥 그 내가 페달을 굴릴 때 그냥 허공에다 대고 헛발질을 하는 것 같은 정도의, 예, 그런, 그런 정도의 느낌이고, 이렇게 힘이 많이 안 들어가는 건 똑같아요. 똑같고 이게 일 단, 일 단, 이 단, 삼 단, 오 단의 차이는 뭐냐면은 이게 단순히 이게 속도 차이예요. 속도 차이. 그러니까 일 단에다 놓고 있으면은 이게 내가 페달을 굴려서 이렇게 주행을 하나, 이 스로틀로 움직이나 이게 속도가 빨리 안 나가요. 일 단에다 놓고 있으면 이게 최대 몇, 몇 킬로 정도까지 나가더라? 한 십, 십 킬로 정도까지 나가던가? 예, 하여튼 그런 식이고 일 단이면. 그래서 뭐 이 단, 삼 단, 사 단, 오 단 올라갈수록 이게 그 풀 스피드가 더 빨라지는 약간 그런 개념인 거죠. 예, 그래서 그런 식이에요. 그래서 오 단에다 놓고 있으면은 음, 예, 오 단에다 놓고 있으면은, 예, 오 단에다 놓고서 뭐 이렇게 페달을 굴리거나 이렇게 막 스로틀을 누르거나 할 때가 뭐 이 하이랜더의 예, 최고 속도라고 할 수가 있는 예, 그런 식인 겁니다. 어, 근데 다만 이 뭐냐 이게 그 페달을 굴릴 때랑 스로틀을 이렇게 누르면서 갈 때의 차이가, 이게 페달을 굴릴 때 같은 경우에 이게 뭐 일 단에 놓고 있을 때나 오 단에다 놓고 있을 때나 이게 뭐라 그래야 되지? 이 스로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 스로틀을 이렇게 딱 눌러주면은 이게 살살 누르면은 살살 나가고 이렇게 좀 많이 누르면은 그 많이 나가고 이제 그러는 식이거든요. 근데 이 파스 같은 경우에는 이 페달 굴리는 거는 이게 좀 달라요. 이게 어, 그 완전히 멈춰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딱 출발을 할 때 뭐라 그래야 되나, 이렇게 페달을 내가 이렇게 몇 번인가 이렇게 이렇게 다, 내가 다라라 이렇게 굴러 굴려줘야지, 슉슉 굴러주면은 이제 그때부터 이렇게 전기가 들어와 가지고 그러니까 슈르륵 슈르륵 하면은 확 나가고 이렇게 슈르륵 슈르륵 하면 이렇게 확 나가고 그런 식인 거거든요. 그래서 일 단에다 놓고 있으면 이 확 나가는 정도가 작고 오 단에다 놓고 있으면 이렇게 확 나가는 정도가 좀 이렇게 많이 나가고 약간 그런, 그런 느낌의 차이가 있는, 예, 좀 그런 식이에요. 예, 그렇습니다. 예. 어, 그래서 뭐라 그래야 되나, 이게, 이게 또 보기에는 이게 자전거가 이렇게 좀 크기가 커 보이니까는 이게 이렇게 좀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, 예, 힘들지는 않고요. 이렇게 전기의 힘을 빌리면은 좀 굉장히 좀 편하게 탈 수 있는 느낌이죠. 그래서 운동용이라기보다는 어, 이 자전거를 오래 타고 싶을 때, 예, 그럴 때 유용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, 저는. 예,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되나. 그 일반 자전거 같은 경우에는 어, 저, 저는 자전거를 좀 오래 타가지고 한두 시간 정도로도 그렇게 피곤하진 않은데, 일반 자전거 한 네다섯 시간 정도 타면은 그 저도 좀 피곤하긴 하거든요. 근데 이 전기 자전거 같은 경우에는 이 전기의 힘을 빌리면서 타면은 뭐 계속 페달질을 하고 그래도 뭐 네다섯 시간 타도 뭐 그렇게 뭐 히-, 힘들지가 않은 거예요. 예, 좀 그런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. 근데 다만 이제 전기의 힘을 빌리지 않고서 타려고 하면은, 그러니까 저도 이거 좀 뭐냐, 그 배터리가 다, 다 떨어져 가지고 막 집에까지 한 한 시간 정도 이게 전기 없이, 예, 그냥, 그냥 내, 내 힘만으로 이렇게 페달 굴려 가지고 집에 가고 그랬던 적이, 예, 좀 초반에 몇 번 있었는데, 어, 근데 이게, 이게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나가는 거잖아요. 그래서 좀 확실히 페달만 굴리니까 어휴, 왜 이게 전기의 힘을 빌리지 않으니까는 어 좀 되게 지- 진- 진짜 힘들더라고요. 이게 한 한 시간 정도 그렇게 탄 건데 어 뭔가 진짜 한 일반 자전거 네다섯 시간 탔을 때 정도의 피로감이 진짜 한 한 시간 만에 확 오는 느낌? 예, 좀 그런 느낌인데 아 근데 그 운동이 된다는 느낌이 아니고 약간 좀 운동이라기보다는 좀 노동 같은 느낌이 돼서 그쯤 좀 예 좀 이 정도쯤 되니까는 무게가 나가서 그런지 예 좀 관- 관절이 안 좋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 가지고 예 저- 저는 좀 예 그냥 권장하지는 않습니다. 예 좀 운동을 하시려면 이렇게 막 전원을 켜고서 이렇게 "전기 없이 타주세요."라고는 예 좀 좀 이렇게 저는 그렇게는 권하고 싶지 않은 느낌이고요. 예 전기 자전거는 예 진짜 이렇게 좀 전기의 힘을 빌려가면서 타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예 저는 그렇게 생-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예 그럼 예 이번 거는 또 이 정도로 해 두고 또 이렇게 보충을 할 만한 얘기가 있으면은 예 또 나중에 나중에 또 또 따로 찍어 가지고 또 다른 영상으로 올려보도록 할게요. 예. 이거 저는 이제 이것도 타고 집에 가보겠습니다. 예. 아유 아아 그리고 아 그리고 저 아까 저쪽에서 그 언덕배기 있는 데서 그 영상 좀 찍어 놓은 게 있으니까 예 저 마지막에 그 언덕 올라가는 영상을 예 좀 첨부를 예 그 예 마지막에 이렇게 딱 편- 편집할 때 이렇게 딱 이렇게 좀 첨부를 해 둘게요. 이렇게 언덕배기가 그렇게 막 엄청 가파른 정도까지는 아니고 약- 좀 대충 완만하지만은 그래도 약- 경사가 좀 약간 있긴 있는 정도? 예 그 정도예요. 이렇게 딱 봤을 때 이렇게 막 경사가 좀 너무 엄청 심해 보여 가지고 이렇게 '이거는 좀 무리지 않을까?' 싶은데도 싶은 그런데도 올라가긴 올라가요 나름. 이렇게 뭐 엄청나게 좀 굼- 굼떠지긴 하는데 예 좀 올라가긴 올라갑니다. 이렇게 제가 그 그 코- 코를 어떻게 제- 제가 좀 잘못 받아 가지고 산에까지 올라간 적이 두 번 있었는데 그 산에 제- 제가 올라갔던 산 그 지도를 나중에 편집할 때 이렇게 여기 어디에다 이렇게 딱 붙여 놓을게요. 예 좀 그런 좀 참고- 참고하실 수 있는 분들도 계실 것 같으니까 예. 예 그렇- 그렇게 하겠습니다. 예. 그럼 저 들어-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유 안녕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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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